네, 이번 문제 정답도 B입니다. 여러분 모두 잘 맞추셨죠? 네, 이번 문제는 아주 또 실용적인 예문이네요. 중국에서 운전할 때 차를 주차했어요. 근데 내 차 앞에 다른 차가 딱 세워져 있다. 차 좀 빼주세요. 请挪一下车，请挪一下车，请挪一下车라고 합니다. 또는 把자문을 써주면 把车挪一下，请把车挪一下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자, 여기서도 또 마찬가지로 동량보의 목적어 위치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반 명사는 보어보다 뒤에 쓴다. 课本이 뒤로 와 있죠. 그래서 刚才我读了一遍课本 이렇게 쓰고요. 刚才我读了一遍课本. 인칭대명사는 어떻게 한다? 그렇죠. 인칭대명사는 목적어를 보어보다 앞에 쓴다. 그래서 나 좀 기다려요 라고 말할 때는 请等我一下,等一下我 이러시면 안 돼요. 等我一下,等我一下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제로는 안 다뤘지만 장소를 나타낼 때는요. 위치가 어디에 가도 상관없습니다. 요거는 제가 맨 처음 학원 강의할 때부터 많은 이제 우리 처음 중국어를 배우신 분들이 많이 궁금했고 많이 했던 질문인데요. 나는 북경에 두 번 간 적 있어요 라는 표현은 我去过两次北京 이렇게 써도 되고 我去过北京两次 이렇게 써도 둘 다 됩니다. 그래서 동량보의 목적어 위치 잘 기억해두면 회화에서도 여러분들이 더 올바른 중국어 표현을, 더 정확한 중국어 표현을 할 수 있고, 특히나 우리 인증시험들 HSK라든지 또는 수능중국어, 중국어내신 같은 데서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. 꼭 이 문장 외워두세요. 자, 오늘의 정답은 차 좀 빼주세요. 请挪一下车，请挪一下车라고 말합니다.